집 옆에 산책하러 나왔습니다. 텃밭에 고추가 주렁주렁하네요. 꽈리고추 볶음하려고 고추를 땁니다. 비가 많이 왔는데도 고추가 많이 열렸어요. 꽈리고추는 유월부터 시월까지가 제철이랍니다. 꽈리고추에 함유되어 있는 캡사이신은 식욕을 증진시켜주는 효능이 있대요. 항산화 효과도 있다 합니다. 텃밭에서 나오는 야채가 둘이 먹기엔 좀 많더라고요. 이제 시작해 볼게요. 꼬투리는 깨끗하게 떼내 줄게요. 고추는 다이어트에 좋은 거 아시죠? 다이어트에 많은 도움이 된다 합니다. 고추 하나를 먹으면 비타민 일일 권장량을 먹을 수 있는 비타민 덩어리랍니다.
꽈리고추가 커서 큰 건 반으로 잘라서 합니다. 제가 좀 손이 빠르죠? 비가 많이 왔는데도 꽈리고추가 매운내가 물씬합니다. 고추 안에 함유된 비타민씨는 친정엄마 같고요. 뼈에 좋은 비타민 케이도 함유되어 있는데 친정아버지 같대요. 헉, 벌써 다 했네요. 붉은 고추는 이쁘라고 넣어줄게요. 한번 씻어내도록 할게요. 씨도 걸러내고 매운기도 조금이라도 덜하게 씻어낼 겁니다. 매워서 우리 서방님이 드실란가 모르겠네요. 조금 걱정되는데요.
청소하는 걸 걸은 것을 거기다 달아가지고 다시 하나 갖다가 다시 붙인 거예요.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아니 그리고 필요하시면 달아달라고 하면 달아줄 테니까요. 그런 건 뭐, 예, 예. 아니요, 그쪽은 알아요.
멸치를 볶아 보겠습니다. 멸치를 볶아주는 이유는 비린내를 제거도 해주지만 멸치 식감도 한결 쫄깃하답니다. 볶아서 생멸치와 볶은 멸치의 맛을 비교해 보세요. 깊은 맛에 풍미가 다르답니다. 먼저 식용유를 둘러줄게요. 진간장이에요. 국간장이고요. 양파 효소입니다. 마늘도 넣어주고요. 끓을 때까지 저어줄게요. 멸치볶음 하듯이 해주면 된답니다. 끓을 때 꽈리고추를 넣고 졸여줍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어렸을 때 엄마가 해주신 방법으로 옛날 볶음 방식이에요. 짭조름하니 밥맛 없을 때 최고랍니다.
고추는 비타민이 풍부해서 비타민이 부족한 닭고기와 같이 먹으면 좋답니다. 음식은 대물림이라고 딸아이가 정말 좋아하네요. 고추가 거의 말랑거리게 익어갈 즈음에 볶은 멸치를 넣어주면 돼요. 멸치는 사, 오 분만 고추와 같이 볶아주면 쫄깃거리면서 멸치의 육수도 충분하거든요. 간장이 정말 맛있으니까 간장을 완전히 졸이지 마세요. 국물이 조금 자작자작하게 해주면 좋아요. 마지막으로 통깨도 솔솔 이쁘게 장식해주고요. 맛있는 옛날 고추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